You're so good, but not for
안녕하세요. 강화다사랑부동산입니다. 길상면 길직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곳 길상면 길직리는 초지대교에서 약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들어오시면 되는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. 해안도로를 통해서 약 칠 분에서 팔 분만 들어오시면 되거든요. 주변에는 낮은 야산들이 있고요. 주택들도 다수 있습니다. 신축 주택들도 들어서고 있고요. 이곳에서 온수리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약 삼 분만 나가시면 되거든요. 접근성도 좋고 생활이 편리한 곳에 위치한 주택단지입니다. 필지는 총 열한 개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. 건축 허가, 전기, 통신, 상하수도까지 관로 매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. 번거로움 없이 주택만 지으시면 되는 거죠. 지금 보여드리는 이곳이 단지 내 초입 부분인데요. 단지 내 도로가 폭이 육 미터로 아주 넓습니다. 단지가 시원시원하면서도 정돈이 아주 잘 된 느낌인데요. 방향은 남향토지입니다. 총 열한 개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. 평수는 백삼십육 평에서 백사십구 평으로 다양하고요. 가격도 시에 따라 구십오만 원에서 백오만 원으로 차등이 있습니다. 단지 내 도로가 시원시원하죠. 지인들이 오셔도 편리하게 주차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도로 지분은 각 필지마다 열아홉 평에서 이십 평으로 면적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. 언덕 위에 있는 경사도가 높은 토지가 아니라서 아주 편안하면서도요. 토목공사도 보강토로 이렇게 한두 단 정도 안전한 느낌입니다. 전기 매설되어 있고 통신 매설되어 있고요. 구거도 완벽하게 시설이 되어 있고요. 토지 모양들도 반듯반듯 아주 예쁩니다. 느낌이 어떠세요? 편안한 느낌이시죠? 앞으로 남향 쪽으로 산 조망도 가능하고요. 주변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낮은 야산도 있고 신축 주택들도 들어서 있고 총 열한 개 필지입니다. 이곳에서 온수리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약 삼 분이고요. 전등사도 가까이 있고 동막해수욕장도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마니산도 차량으로 한 칠 분 정도만 가면 있습니다. 주변 관광지도 가깝고 접근성도 좋고 방향도 남향이라서 좋고 단지 내 분위기도 아주 안정적입니다.
전체적인 토지를 한번 뺑 둘러서 보여드릴게요. 토지 평수는 백삼십육 평에서 백사십구 평으로 다양합니다. 널찍한 육 미터의 단지 내 도로고요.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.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. 지금까지 길상면 길직리에 위치한 열한 개의 필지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사랑부동산이었습니다.
You're so good, but not for me. Don't try to be a person you'll never be. Can't see we're different.